호랑이처럼 막 뛰어다니고 뭔가를 추진하고 해야 되는데 안 되니까 답답하긴 하시겠지만, 그래도 올 상반기까지는 가장 좋은 띠, 운이 가장 좋다고 볼 수 있는 띠들이 스물여덟 살 무인생들, 자, 오십두 살 갑인생들, 어, 조금 이제 삼월이 지나고 나면 꽃, 우리가 말하잖아요.
네.
꽃피는 춘삼월이 뭐 돌아오면 이때쯤 되면 그래도 운이 서서히 상승하는 기운입니다. 음.
음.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설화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이번 시간에 준비한 주제는요.
네. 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청색 뱀띠해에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운세를 준비했고요.
네. 네.
상반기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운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첫 번째로 구십팔 년생 스물여덟 살 무인생 여러분이요.
네.
네.
무인생들, 아, 스물여덟 살 무인생분들은 작년에까지도 무지 그렇게 좋진 않았을 거예요.
네.
작년까지도 힘들고, 자, 올해 상반기에도 조금 힘들어요. 힘드니까 조금씩만 좀, 어, 지금 힘든 고비가 이제 다 넘어가니까 올 상반기까지는 조금 운이 그렇게 편치는 않다. 어, 그렇게 나오니까 그래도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어, 하반기, 하반부에서는 아주 좋은 운들이 오니까 상반기는 조금 힘들다.
네.
어, 그런 운대이기 때문에 다들 힘내시고 기운 내세요.
다음으로는 팔십육 년생 마흔 살 병인생 여러분이요.
자, 마흔 살 병인생 분들도 어, 별로 좋지는 않았어요. 작년에도. 근데 올해도 좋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올해 상반기까지는 어, 이분들은, 이분들도 특히나 후반부, 후반부, 어, 칠, 팔월이 돼야만이 뭔가가 자기가 추진하고, 지금도 추진을 하고 계시는 일도 있을 거예요. 작년 후반부부터.
네.
근데 그게 술술 내 마음대로 풀리질 않아요. 운, 운 자체가 그러기 때문에. 자, 이분들도 또 병인생 이분분들도 물론 사주팔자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어, 안 좋으신 분들은 되게 올해 유월까지는 음, 좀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뭔가 추진을 하실 거면, 어, 올 하반기, 어, 칠, 팔월, 어, 이 선에, 이쪽, 이 부분에서 하는 게 가장 적절한 시기라고 봅니다.
음, 그럼 다음으로는 칠십사 년생 쉰두 살 갑인생 여러분이요.
아이고, 우리 갑인생 여러분들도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셨어.
음.
어, 아주 그냥 나도 갑인생이다 보니까 나도 고생을 많이 했는데, 어? 어, 이런 분들도 올해는 이 갑인생 분들도 보면 작년에도 너무 작년에는 작년에 한 해가 너무 우리들한테 힘든 한 해였어요. 어, 청룡이라고 했잖아요.
네.
청룡인데 작년에가 용은 신비의 동물이잖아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모든 분들이 막 힘들었을 거예요. 좋은 분들은 아주 좋, 좋지만 힘들었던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그래서 갑인생 이분들도 올해는 운이 너무 겁나게 많이 좋다, 이건 아닌데 그래도 서서히 어, 생일달이 들어오신 분들, 뭐 이월, 일월이 생기신 분들은 일월달 생일이 지나고 나서부터 운들이 서서히 올라올 것이고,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오십두 살 갑인생 분들은 작년에 기운 안 좋은 기운들 있죠. 작년에 뭔가 관재가 있었던 분들은 올 상반기까지는 그게 관재가 나쁜 관재가 아닌, 어, 자연스럽게 어, 좋은 쪽으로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운들이기 때문에 우리 갑인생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
네.
이제는 조금 돈을 칠 수 있는 시기들이 옵니다.
음.
그러니까 조금씩들만 노력하셔서 앞으로는 좋은 운들이 오니까 힘냅시다.
그럼 다음으로는 육십이 년생 예순네 살 임인생 여러분이요.
자, 우리 임인생 분들은 자 보시면 어? 돈은 많이 쥐고 있다마는 어? 이분들은 흩어져.
아.
그러니까 올해까지도 뭔가가 금전운에서 흩어지는 운이 있습니다.
네.
자, 뭔가가 해결이 되지 않는, 어, 우리가 말하면 힘든 사람들은 뭔 문서를 잡겠어요. 그죠?
네.
어, 힘든 사람들은 문서를 못 잡겠지만 그래도 올해는 문서 잡을 일은 뜨문뜨문 문서가 있다. 문서는 있는데 돈이 자꾸 흩어진다 그래요.
음.
금전이 자꾸 흩어진다. 그래서 올해는 뭔가를 계획을 하셨을 때, 자, 이분들은 올해 자, 건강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건강.
음. 네.
그, 유, 유, 이분들, 임인생 이분들은, 자, 풀리신 분들은 가장 항상 말했듯이 사주팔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힘드신 분들은 올해, 올해 상반기까지도 이분들은 정말 좋지는 않아요. 솔직히 문서를 잡는다든지 뭘 한다든지, 어, 뭔가 일을 추진한다든지, 이런 자식 때문에 속상인 사람, 자식 때문에 속이 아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음. 음.
어. 이게 올해는 특히나 금전, 특히나 금전이 아니면 몸으로 치는 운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 임인생 여러분들 몸 관리 잘 하시면서 일을 추진하신 분들은 잘 추진하셔가지고 올 한 해 상반기에는 잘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전.
그럼 전반적인 호랑이들의 운세는 어떻게 될까요?
전반적인 호랑이 운세들도요, 호랑이처럼 막 뛰어다니고 뭔가를 추진하고 해야 되는데 안 되니까 답답하긴 하시겠지만, 그래도 올 상반기까지는 가장 좋은 띠, 운이 가장 좋다고 볼 수 있는 띠들이 스물여덟 살 무인생들, 자, 오십두 살 갑인생들, 어, 조금 이제 삼월이 지나고 나면 꽃, 우리가 말하잖아요.
네.
꽃피는 춘삼월이 뭐 돌아오면 이때쯤 되면 그래도 운이 서서히 상승하는 기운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아주 우리, 어, 왜 그러냐면 또 이렇게 칠십 대로 좀 넘어가잖아요.
음. 네.
근데 우리 칠십 대 또 우리 경인생 분들은 진짜 좋은 운이야 또. 어르신들이 또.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그냥 자식으로 인해서 좋은 일 있고, 또 금전이 갖고 있는 분들 금전이 막 이게 불고, 돈이 말라 있는데 금전이 말라 있는데 돈이 막 채워지고, 우리 칠십 대 어르신들이 올해 오는 운이 좋아요. 어?
음.
그러니까 올해 그래도 우리, 어, 올해 스물여섯 살 무인생들, 그리고 우리 갑인생 분들, 우리 특히 갑인생, 이제 내가 갑인생이라 해서 그런 게 아니고 우리 갑인생 여러분들 참 고생도 많아.
네. 음. 음.
그러니까 올해는 정말, 음, 돈을 좀 지읍시다. 금전. 우리가 인명 많아. 돈! 돈을 좀 지셔갖고 그냥 조금 너무 힘들었던 작년 한 해, 작년이 아니에요. 작년이 아니에요. 작년뿐이 아니고 한 몇 년 동안 힘들었어. 어, 사람 때문에도 힘들고, 물론 금전이 마르진 않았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근데 금전이 아주 말라버렸던 분도 있고, 어? 주위에 내가 뭔가를 투자를 했는데, 어, 그런 관재 구설도 많았을 거고. 근데 올해는, 어, 갑인생 여러분들 좀 힘내시고, 어? 아주 그냥 하반부에서는 아주 금전으로다가 그냥 내가 또 내가 이루고자 하는 일을 좀 이루셨으면 좋겠어.
음. <laughs> 다행이네요. 그러면 오늘 준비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호랑이띠 여러분들의 운세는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